백사십삼 번입니다. 백사십삼 번은 타이머하고 무브 이용해서 해도 되겠네요. 타이머를 누르면 그 누른 시간만큼 저장을 됐다가 피원이 눌려지는 시점에서 피사십이 출력이 나가면 됩니다. 만약에 피제로를 이 초 눌리면 이 초 동안 점등이 되고요. 삼 초 되면 삼 초 동안 점등이 되죠. 그리고 눌다 뗐어요. 그리고 다시 눌려지면 안 됩니다. 눌다 떼고 다시 눌려지면 안 되게끔 막아놔야 되겠죠. 그리고 음, 그렇게 한번 프로그램 해볼게요. 자, 피제로를 누르면 피제로 누르면 타이머 티원, 티제로에 타이머 임의의 숫자를 집어넣는 게 낫겠네요. 오만을 집어넣을게요. 아마 시험 끝날 때까지 못 눌릴 겁니다. 이거를 임의 숫자를 눌리고 하고요. 그리고 피원이 눌려졌을 때 이제 동작이 되네요. 근데 여기서 이제 눌려지면 무브로 돌려놔야 돼요. 무브를 티제로를 디제로 방에 넣어야 돼요. 티제로 시간을 디제로 시-, 시간으로 넣는다. 그래 생각하면 됩니다. 이래 했을 때 피제로가 눌다 떼면은 셋을 하나 잡아서요. 엠제로로. 이 엠제로로 막아야 되겠죠. 그러면 눌다 떼면 다시 안 눌려지게끔 한 번만 눌리고 떼, 떼면 동작되게끔 이렇게 막아 놓고요. 그리고 이제 이 엠제로가 동작됐을 때 피원이 눌려지면 피원이 눌려지면 셋이 하나 더 잡혀야 되겠네요. 엠원으로. 이 엠원이 동작하면은 타이머 티원, 티원에 디제로를 집어넣고요. 그러면 디제로 시간, 티원이 시간이 있을 때 시간이 되면 리셋을 시키면 되겠네요. 리셋을 엠제로를 시키고요. 엠원도 시키고요. 그리고 음, 무브도 돌려야 되겠네요. 디제로를. 무브 디제로를 영을 영으로 돌려라. 디제로를. 디제로도 이제 초기화 시키고요. 그리고 엠제로가 동작, 엠원이 동작됐을 때 피사십을 출력을 내보내면 되겠네요. 이러면 되겠네요. 아이오 파라미터 설정하고요. Alt T S.
자, 피 제로를 누르면 시간이 디 제로에 저장이 돼요. 디 제로에 저장이 계속되죠. 그리고 떼는 시점에 이제 멈춰요. 근데 디 제로 시간은 멈, 계속 저장되어 있어요. 리셋 시키기 전까지는 디 제로는 리셋이 안 되니까요. 그리고 눌리다 떼도 못 눌리게끔 만들어 놨죠. 이제 피 원이 눌려지면 이 디 제로 시간이 있다가 다 소등이 돼요. 그러면 그만큼 피 사십이 점등이 되겠죠. 자, 피 원이 눌려지면 칠 점 팔 초까지 점등이 됐다가 소등이 되겠네요. 다 소등이 됐죠. 다시 그러면 피 제로 누르고 떼는 시점에서 이제 피 원을 다시 누르면 이 눌렸던 시간만큼 피 사십이 점등이 되고 소등이 되네요. 자, 도면하고 확인할게요. 도면하고 보면 타이머를 이 초를 누르는데 이 초를 정확하게 누를 수는 없어요. 대충 일 초, 이 초. 그리고 피 원을 눌리면 일 초, 이 초 동작되죠. 그리고 삼 초예요. 삼 초를 일 초, 이 초, 삼 초. 삼 초를 비슷하게 눌렸어요. 피 원을 이제 눌리면 삼 초 동안 일 초, 이 초, 삼 초 비슷하게 떨어지죠. 눌린 시간만큼 그걸 점등이 되면 됩니다. 피 사십이. 사 초, 일 초, 이 초, 삼 초, 사 초. 자, 피 원을 한번 눌릴게요. 그러면 피 사십이 사 초 동안 살아야 돼요. 일 초, 이 초, 삼 초, 사 초. 비슷하게 떨어지죠. 자, 이제 오 초, 오 초예요. 일 초, 이 초, 삼 초, 사 초, 오 초. 그러면 피 원이 눌리면 오 초 동안 살아야 되겠죠. 일 초, 이 초, 삼 초, 사 초, 오 초. 네, 비슷하게 돌아가네요. 이거는 무브를 이해해야 되고요. 자, 프로그램으로 한번 가볼게요. 무브에 저장되는 거를 이해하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디 제로는 무브로 영으로 돌려야지 리셋이 됩니다. 그리고 타이머는 디 제로 방을 끄집어 와야 돼요. 이 저장된 값을 피 제로를 누른 시간이 계속 디 제로로 저장이 돼요. 타이머의 시간이 디 제로로 저장이 되면은 이 저장된 시간을 가지고 와서 T 타이머를 하나 만들어서 그 뒤에다가 이 명령을 그대로 디 제로를 넣어주면은 이 시간이 그대로 설정값이 돼요. 그 설정값으로 프로그램을 짜시면 됩니다. 이상입니다.